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이입니다. 정말 많은 종류의 선인장과 아프리카 식물이 가득한 이곳은 경기도 성남에 있는 명품수강초 사장님 댁이고요. 저는 오랜만에 아주 아름다운 선인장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제가 소개해 드리는 모든 식물은 택배 배송이 가능하고 배송비는 사천 원, 칠만 원 이상 구매하시면 무료입니다. 영상 보시고 구매 원하시는 식물 있으시면 사장님께 문자나 전화로 목록을 보내주세요. 그럼 사장님께서 식물 사이즈하고 사진 보내주실 거예요. 카드 결제도 가능하니까 말씀해 주시면 되시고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도 구매가 가능하답니다. 방문 전에는 꼭 미리 연락해보고 오시는 걸 추천드려요. 사장님께서 농장 가시는 날은 늦게 문을 여시기 때문에 미리 연락해보고 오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그럼 예쁜 선인장들 소개해드릴게요. 고고! 자, 여러분, 먼저 소개해드릴 선인장은 바로 상아환 선인장인데요. 굉장히 멋진 모습으로 자라나고 있는 실생 상아환 선인장이 입고되었어요. 굉장히 통통하고 아주 예쁜 크기의 상아환 선인장이고 무엇보다 아름다운 꽃을 지금 피워주고 있는데요. 상아환은 원래 노란 꽃을 피우는 그런 선인장이 많은데 이 아이들은 이렇게 예쁜 핑크색 꽃을 피우는 상아환 선인장이에요. 꽃이 예쁘죠. 대품 사이즈의 상아환인 만큼 꽃을 자주 피워준다고 하는데요. 이 안쪽에도 이제 필 꽃이 막 나오고 있어요. 동글동글한 몸체도 너무 귀엽고 가시도 예쁜 선인장이고 무엇보다 이렇게 하얀 솜들이 신비롭고 귀여운 선인장이에요. 다 뿌리가 내린 상아환 선인장이고요. 핑크색 예쁜 꽃을 보여주는 상아환 대품은 구만 원씩이에요. 짠! 그동안 품절되었던 하얗고 동글동글 귀여운 희춘성 군생 선인장이 재입고되었어요. 우리 희춘성 선인장은 봄이 되면은 이 새하얀 가시 안에서 아주 진한 핑크색 작은 꽃을 가득 피워주는데요. 그 모습이 굉장히 사랑스럽고 예쁜 선인장 중에 하나예요. 이렇게 하얀 가시를 가진 선인장들은 겨울이 되면은 이 흰 가시가 또 빼곡해져서 겨울에도 또 예쁜 모습을 보여주는 선인장 중에 하나이고요. 이렇게 자구가 뺑 돌려서 막 나오는 모습이 아주 사랑스럽고 귀여운 선인장이에요. 제 뿌리로 내린 선인장이고요. 하얗고 귀여운 희춘성 선인장은 만 사천 원씩이에요. 오랜만에 하얀 가시가 아주 사랑스럽고 예쁜 소정 군생 선인장이 입고되었는데요. 꽤나 큰 사이즈의 군생 선인장이고 위에서 보시면 이렇게 뺑 둘러서 떼글떼글 예쁜 자구들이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크고 소담한 그런 선인장은 접목된 선인장이 많은데요. 이 소정 선인장은 기특하게도 제 뿌리를 내린 소정 선인장이고요.
그동안 제뿌리 소정 선인장을 찾으시는 분들이 꽤 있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데려가시는 걸 추천드리고, 하얀 가시가 아주 빼곡하니 예뻐요. 이렇게 흰 가시를 예쁘게 뽐내고 있는 그런 백소정 선인장이 입고되었고요. 봄이 되면 흰 가시 사이에서 연 노란색 꽃을 예쁘게 피워주는 선인장이에요. 흰 가시가 아름다운 제뿌리 소정 선인장은 삼만 원씩이에요. 짠! 오동통 아주 예쁜 잎장을 뽐내고 있는 화목단 선인장이 입고되었는데요. 이렇게 하나하나 다 예쁜 잎들을 이렇게 뽐내고 있어요. 아주 오동통한 잎들을 이렇게 가지고 있고, 맨질맨질한 민트색 몸체 색감이 신비로우면서도 귀여운 그런 선인장이에요. 이 안쪽에 하얀 솜들이 이렇게 자라나는데요. 그 모습도 굉장히 신비롭고 아름다운 선인장이고, 이 아이들이 굉장히 천천히 자라나는 선인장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 정도 사이즈가 되기 위해서도 아주 오랜 세월을 자라난 그런 선인장이에요. 실생으로 길러진 선인장이고요. 아주 오동통한 잎장을 가지고 있는 화목단 선인장은 육만 원씩이에요. 짠! 아주 작고 귀여운 선인장이 입고되었는데요. 이 아이들은 실생 디스코 홀스티 선인장이에요. 제가 그동안 이렇게 좀 큰 사이즈의 디스코 홀스티를 소개해드렸었는데 사장님께서 이렇게 아주 작고 귀여운 사이즈의 디스코 홀스티도 준비해 주셨어요. 실생으로 자란 선인장이고요. 가까이 보시면은 이렇게 가시가 아주 귀여운 그런 선인장이에요. 둥글 납작하게 자라는 아이들이고요. 자라면 자랄수록 이 화자의 솜이 점점 커지면서 그곳에서 꽃을 피워주는 선인장이에요. 작은 디스코 홀스티는 만 원씩이고요. 요렇게 커다란 몸체를 가지고 있는 요 홀스티는 사만 원씩이에요. 사만 원짜리는 이렇게 화자가 꽤나 크기 때문에 꽃을 자주 피워주고 있고요. 이 아이들도 천천히 자라나는 선인장이기 때문에 이렇게 작아도 굉장히 오랜 시간 자라난 선인장이에요. 작은 디스코 홀스티는 만 원씩이고 큰 디스코 홀스티는 사만 원이에요. 자, 여러분, 향기나는 꽃을 보여주는 디스코 트리코르니스 선인장이 이렇게 예쁜 꽃 두 송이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꽤 큰 사이즈의 트리코르니스 대품 선인장이고 실생으로 정말 정말 오랜 시간 자라난 선인장이에요. 무엇보다 이렇게 여름에 꽃을 보여주는데요. 밤이 되면은 이렇게 꽃을 피워주는 그런 선인장이에요. 어제까지만 해도 꽃이 올라온 줄 몰랐는데 오늘 갑자기 이렇게 쑥 올라와서 꽃을 보여주는데요. 그만큼 선물처럼 어느 날 갑자기 꽃을 보여주는 선인장이에요.
꽃 향기가 진짜 좋아서 이렇게 지나가기만 해도 이 아이가 꽃핀 걸 눈치챌 수 있을 만큼 향기로운 그런 꽃을 보여주고요. 큰 사이즈의 우리 디스코라서 이렇게 정수리에 보시면은 화자가 꽤나 통통하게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꽃을 더 자주 보여주는 선인장이고요. 가시도 이렇게 예쁜 가시를 이렇게 가지고 있어요. 몸체는 이렇게 호박마차처럼 납작하면서도 동그란 몸체를 이렇게 가지고 있고요. 위에서 보면 더욱더 아름다운 그런 선인장이에요. 실생으로 정말 정말 오랜 시간 자라난 디스코 트리코르니스 선인장은 이십만 원이에요. 금무늬가 아주 완벽히 아름다운 서창호 금선인장이 이렇게 입고되었는데요. 우리 서창호 금선인장은 아무래도 가격대가 있는 선인장이기 때문에 사장님께서 이렇게 금무늬가 완벽한 아이가 아니면은 잘 안 데려오시는 선인장 중에 하나이거든요. 아주 예쁜 서창호 금을 사장님께서 이렇게 데려오셨고, 그동안 서창호 금 찾으셨던 분들이 있으셨다고 했는데 이렇게 아름다운 아이들이 입고되었다는 소식을 전해드려요. 둘 다 실생으로 자라난 선인장이고요. 왼쪽에 있는 이 아이는 외도로 아주 통통한 몸체를 이렇게 가지고 있고요. 오른쪽에 있는 아이는 조금 더 작은 크기인데 이렇게 정수리가 생장점이 좀 신기하게 변이가 일어나고 있어요. 철화가 될지 이두가 될지는 모르겠는데요. 신기한 변이가 일어나기 시작한 서창호 금이고, 이 아이도 금무늬가 아주 아름다운 그런 금무늬를 가지고 있어요. 완벽한 금무늬를 가지고 있는 실생 서창호 금은 십이만 원씩이에요. 아주 귀엽고 멋진 선인장이 들어왔는데요. 제가 그동안 천황 선인장을 많이 소개해드렸었는데 이 아이들은 삐죽삐죽 멋진 가시를 뽐내고 있는 장자 천황 선인장이에요. 실생으로 자란 선인장이어서 이렇게 밑에 보시면 보이진 않지만 이렇게 긴 목대를 이렇게 가지고 있고요. 아주 아주 귀여운 몸체를 이렇게 가지고 있어요. 뽀송뽀송한 복숭아처럼 이렇게 동글동글 귀여운 몸체를 이렇게 뽐내고 있는데 가시는 또 엄청 멋있는 선인장이고요. 여기 보시면 꽃도 이렇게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꽃이 올라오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고, 무엇보다 색감이 진짜 사랑스럽고 예쁜 그런 아이가 들어왔어요. 가시는 뾰족뾰족 예쁘고요. 이렇게 사랑스러운 색감을 가진 그런 선인장은 땡볕보다는 조금 더 이렇게 반그늘에서 키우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너무 땡볕에 내어놓으면은 이 몸체에 흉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주의해 주시기를 추천드리고요. 길쭉길쭉 멋진 가시를 뽐내고 있는 장자천황은 이만 원씩이에요.
아직도 꽃 피는 아이들이 있나요? 라는 문의를 많이 주시는데요. 지금 이제 막 꽃을 막 많이 피우는 계절은 아니지만 아직도 이렇게 꽃 피는 아이들이 있기는 해요. 우리 용왕환 선인장은 여름 내내 계속 꽃을 보여주는 선인장인데요. 이렇게 초가을까지도 꽃이 계속 나와요. 이 안에서 꽃이 계속 나와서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면서 예쁜 꽃을 보여주는 선인장이고, 노란색 향기나는 꽃을 피워줘서 더욱더 사랑받는 선인장이에요. 실생으로 자라난 선인장이고 꽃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추천드리고 싶은 선인장이에요. 노란색 향기나는 꽃을 피워주는 용왕환 선인장은 만 사천 원씩이에요. 우리 귀요미 봉래궁은 이렇게 아주 자주 꽃을 보여주는 선인장인데요. 요즘에도 이렇게 귀여운 핑크 보랏빛 꽃을 보여주고 있어요. 민트색 몸체도 가시도 특별한 그런 모양으로 자라서 더욱더 사랑받는 선인장 중에 하나이고요. 요즘에도 이렇게 꽃을 피워주고 있고, 이 안에 보시면 꽃이 막 숨어 있어요. 꽃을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면서 많은 꽃을 보여주는 선인장이고요. 실생으로 자라난 봉래궁 선인장은 만 원씩이에요. 우리 슈마니 선인장도 꽃을 피우기 시작했는데요. 슈마니 선인장은 봉래궁하고 거의 똑같은 꽃을 피워요. 봉래궁보다는 이렇게 적은 가시를 가진 모습이 매력적이고요. 이렇게 층층이 쌓이면서 자라나는 모습이 또 신기하고 귀여운 그런 선인장이에요. 실생으로 자라난 선인장이고 이제 막 아직 피지 않은 꽃들도 많이 물고 있는데요. 아쉽게도 이 아이는 딱 하나만 남아있다고 해요. 실생으로 자라난 오동통한 몸체가 귀여운 슈마니는 삼만 원이에요. 자, 오늘 너구리 선인장이 아주 예쁜 꽃을 가득 보여주고 있는데요. 작은 몸체에서 이렇게 정수리에 연 노란 꽃을 가득 보여주고 있어요. 너무 귀엽죠? 암술도 수술도 온통 다 노란색이어서 더욱더 예쁜 꽃인데요. 너구리 선인장은 그냥 좀 못생긴 선인장처럼 보이는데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정수리에서 꽃을 많이 피워주는 선인장이에요. 꽃을 피우고 나면 씨앗이 생겨서 이게 씨앗인지 꽃대인지 잘 구분이 안 가는 그런 선인장 중에 하나인데 어느 날 이렇게 꽃을 자주 보여줘요. 봄부터 가을까지도 꽃을 자주 보여주는 선인장이고요. 작아 보여도 실생으로 오랜 시간 자라난 선인장이에요. 연 노란 꽃을 예쁘게 피워주는 너구리 선인장은 육천 원씩이에요. 오늘 우리 난봉옥 선인장이 해바라기처럼 아주 예쁜 꽃을 활짝 피워주고 있는데요. 이렇게 예쁜 노란 꽃을 보여주는 난봉옥 선인장이에요. 꽃을 자주 보여주는 선인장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 가시가 없어서 또 사랑받는 선인장이에요. 실생으로 아주 아주 오랜 시간 자라난 난봉옥 선인장이고 꽃이 이렇게 매달려 있는 아이들도 몇 아이가 이렇게 있어요. 오각으로 나뉘어진 그런 난봉옥 선인장이 입고되었고요.
무엇보다 이렇게 청초하면서도 예쁜 꽃을 피워주는 실생 난봉옥 선인장은 칠천 원씩이에요. 돌기 난봉옥도 우아한 꽃 한 송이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우리 난봉옥은 이렇게 노란 꽃을 자주 보여주는 그런 선인장이에요. 돌기 난봉옥은 꽃보다도 이 몸체의 무늬가 더욱더 이 아이의 가치를 높여주는 그런 선인장 중에 하나인데요. 돌기 무늬가 진짜 완벽하게 들어간 그런 선인장이에요. 어느 방향에서 보셔도 이렇게 돌기 무늬가 엄청 잘 들어가 있어요. 꽃도 잘 피워주는 선인장이고요. 실생으로 자라난 돌기 난봉옥 선인장이에요. 위에서 보면은 이렇게 오각으로 예쁘게 나뉘어져 있고 이 무늬 무늬마다 다 돌기가 이렇게 무늬가 예쁘게 있어요. 노란 꽃을 예쁘게 피워주고 있는 실생 돌기 난봉옥 선인장은 이만 오천 원씩이에요. 뾰족뾰족 별 같은 능선과 금무늬가 아주 아름다운 판타스틱 금도 이렇게 입고가 되었는데요. 우리 판타스틱 금은 선인장 금 중에 저렴하기도 하고 이렇게 아름다운 색감을 화려하게 보여줘서 사랑받는 선인장이기도 해요. 이렇게 붉은 색감으로 물드는 아이도 있고 이렇게 오렌지빛으로 물드는 그런 판타스틱 금도 있어요. 저렴한 금이기 때문에 초보분들에게도 추천드리고 싶은 선인장이고요. 이 아이들은 이렇게 꽃도 잘 피워줘요. 살짝 연핑크 색감이 나는 꽃을 잘 피워주는 선인장이고요. 실생으로 자라난 판타스틱 금은 만 오천 원씩이에요. 다홍빛 꽃을 매력적이게 피워주는 가시 기선옥 선인장도 오늘 또 꽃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렇게 꼭 한 마리의 새가 매달린 것처럼 쭉 나와서 다홍빛 꽃을 보여주는 선인장이에요. 이렇게 너무 예쁘죠. 꽃을 잘 피워주는 선인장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요. 동글동글한 몸체가 귀여운 아이들이에요. 우리 기선옥 선인장은 원래 가시가 없는 아이들이 많은데요. 이 아이들은 이렇게 길쭉길쭉 멋진 가시를 가지고 있는 가시 기선옥 선인장이고 요렇게 실생으로 자라난 아이들이에요. 통통한 몸체도 아주 귀엽고요. 예쁜 꽃을 보여주는 가시 기선옥 선인장은 만 이천 원씩이에요. 아이보리빛 가시가 아름다운 백조관 선인장이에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가시를 뽐내고 있는 선인장 중에 하나인데요. 이 아이들도 요즘도 계속 이렇게 꽃을 보여주고 있어요. 여름 내내 잊을만 하면 꽃이 쭉 올라와갖고 밤에 꽃을 피워주는 선인장이고요. 이 아이도 향기나는 그런 하얀 꽃을 피워줘요. 디스코 속 선인, 선인장과 같은 꽃을 피워주는 선인장이고 실생으로 자란 선인장이라서 각자 이렇게 조금씩 다른 모양의 가시를 가지고 있는데요. 혹시 원하시는 모양의 가시가 있으시면 사장님께 그 아이를 캡처해서 보내주셔도 되세요. 이렇게 위에서 봐도 정수리도 아름답고 고급스러운 가시를 가지고 있는 실생 백조관 선인장은 사만 원씩이에요.
자, 우리 기가 펜타곤은 인기 선인장 중에 하나인데요. 이렇게 여름이 살짝 지나고 가을이 옴을 느끼는지 몸체가 아주 통통해지면서 보랏빛으로 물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 아이들이 몸체가 통통해지니까 이렇게 구간 모양이 훨씬 더 확실해지면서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기가 펜타곤이고요. 다 실생으로 자라난 선인장이고 이렇게 작은 가시도 아주 사랑스럽고 예쁜 그런 선인장이에요. 날이 추워질수록 보랏빛으로 물드는 신비로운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우리 기가 펜타곤도 재입고되었다는 소식을 알려드리고 기가 펜타곤은 삼만 원씩이에요. 작고 귀여운 맥도가리도 요렇게 아주 귀엽게 자라나고 있는데요. 요렇게 여기 보시면 막 자구를 내어주는 아이들도 있고 몸체가 꽤나 통통해지기 시작했어요. 실생으로 자란 선인장이고 우리 맥도가리 선인장도 정말 정말 천천히 자라나는 선인장이기 때문에 실생으로 다 오 년 이상 길러진 그런 선인장이에요. 민트색 몸체에서 검정 가시를 요렇게 내어주어서 훨씬 더 매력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선인장이고요. 실생으로 자라난 요 맥도가리는 이만 오천 원씩이고 조금 더 큰 사이즈의 맥도가리도 준비되어 있는데요. 요 아이는 한 세 배 정도 큰 그런 크기를 하고 있고 여기서 자구도 요렇게 세 개가 나오고 있어요. 까만색 가시도 뭐 예쁘고 능선도 예쁜 큰 맥도가리는 칠만 원이고 작은 맥도가리는 이만 오천 원씩이에요. 돌고래 주둥이처럼 아주 귀여운 모습으로 자라나는 기베니움 알붐이에요. 이 아이들도 이제 가을이 살짝 오면서 잎장들이 아주 통통하니 예쁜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귀여운 식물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꼭 추천드리고 싶은 식물이고요. 어느 방향에서 봐도 아주 귀여운 몸체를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우리 기베니움 알붐은 만 사천 원씩이에요. 싱그러운 색감의 몸체를 가지고 있는 금송환 선인장도 아주 오랜만에 입고되었는데요. 이 아이들도 저렴한 가격에 이렇게 아주 예쁜 색감과 귀여운 가시를 보여줘서 인기가 많은 선인장 중에 하나예요. 꽃도 피워준다고 하는데요. 이 아이들이 너무 빨리 품절돼서 저는 꽃을 직접 본 적은 없지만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꽃을 피웠다는 소식을 사장님께 전해주셨대요. 이렇게 자구도 내어주면서 자라나고 연두빛 색감의 몸체가 아주 귀엽고 예쁜 금송환 선인장은 칠천 원씩이에요. 노란 금무늬가 싱그럽고 예쁜 세계도금이에요. 이 아이들은 실생으로 자라난 선인장이고 무엇보다 이 색감이 아주 싱그럽고 예뻐서 사랑받는 선인장 중에 하나인데요. 이렇게 꽃도 피울 수 있어요. 하얗고 커다란 꽃을 피워주는 선인장이고 이제 가을이 오기 때문에 꽃을 보시긴 힘드시겠지만 내년에 또 예쁜 꽃들을 피워줄 거예요.
노란 금이 아주 예쁘게 들어가 있는 세계도 금이 입고되었고요. 이렇게 아주 작은 가시들도 귀여워요. 전체적으로 예쁜 색감을 보여주고 있는 세계도 금은 만 사천 원씩이에요. 아주 통통이 초록초록 예쁘게 자라고 있는 금성선인장이에요. 우리 금성선인장도 이렇게 대품을 보기는 힘든데요. 아주 크고 탐스럽게 자라나고 있는 금성 대품 선인장이고, 이렇게 뺑 둘러서 자구를 엄청 많이 빼곡히 달고 있어요. 별처럼 예쁜 몸체로 자라나서 예쁜 선인장이기도 한데요. 꽃을 피우면 또 노란색 꽃을 잔뜩 피워줘서 아름다운 선인장이기도 해요. 위에서 봐도 아주 탐스러운 몸체를 가지고 있고요. 군생 대품 선인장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고, 초록색 몸체가 아주 아름다운 금성 선인장은 삼만 원이에요. 가을에 오면은 이렇게 황금빛 선인장들이 예뻐 보이는 효과가 있는데요. 우리 금황환 선인장도 이렇게 가을을 맞이해서 아주 예쁜 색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황금빛 가시들이 짠짠이 이렇게 난 선인장이고, 실 같은 가시를 이렇게 가지고 있어서 만질 수 있는 그런 선인장이에요. 자구가 엄청 많은 금황환이고요. 이렇게 소담한 자구가 많은 그런 선인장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 아이들은 인테리어 소품으로 두셔도 예쁜 선인장인데요. 황금빛 가시와 동글동글한 몸체가 귀여운 금황환 선인장은 만 사천 원씩이에요. 짠! 멋진 가시를 뽐내고 있는 실생 홍학한 선인장이에요. 대품 사이즈의 선인장이고요. 실생으로 오랜 시간 십오 년 이상 자라난 선인장이라고 해요. 위에서 보면은 더욱더 멋진 가시를 감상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늦 여름이 되면 꽃이 올라오기 시작해요. 꽃을 피울 수 있는 홍학한 선인장이고, 꽃을 아주 잘 피워주는 선인장은 아니라서 꽃이 귀한 선인장 중에 하나예요. 무엇보다 이렇게 멋진 가시를 뽐내고 있는 아이고요. 이 아이는 딱 하나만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해요. 꽃을 피울 수 있는 홍학한이고 실생으로 오랜 시간 자라난 홍학한 선인장은 팔만 원이에요. 우리 비에레키도 오늘 귀여운 꽃을 보여주고 있어요. 핑크 보랏빛 꽃을 정수리에서 자주 보여주는 선인장인데요. 길쭉길쭉 위로 솟구치는 까만 가시가 멋진 그런 선인장인데 꽃은 또 귀엽고 자주 꽃을 피워주는 선인장 중에 하나예요. 봄부터 가을까지도 꽃을 보실 수 있는 선인장이고요. 실생으로 자라난 비에레키 선인장은 만 원씩이에요.
하트 모양 귀여운 잎을 내어주는 축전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아주 오동통 밥이 많은 축전이 입고되었다는 소식을 알려드리고, 이 아이들은 가을이 되면 오렌지색 꽃을 피우고요. 그리고 이렇게 탈피를 하면서 이 안에서 두 개, 세 개씩 자구가 나오는데요. 그 모습이 굉장히 신비로우면서도 아름다운 그런 식물 중에 하나예요. 매일매일 이렇게 귀여운 하트를 보여주는 축전은 육천 원씩이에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선인장은 여기까지고요. 저의 추천 선인장은 하얀 가시가 아름다운 소정 선인장, 핑크색 아름다운 꽃을 보여주는 상아환 선인장과 긴 가시를 멋지게 뽐내고 있는 장자 천황 선인장이에요. 영상 보시고 구매 원하시는 식물 있으시면 사장님께 문자나 전화로 목록을 알려주세요. 그럼 사장님께서 식물 사이즈하고 사진 보내주실 거예요. 다른 식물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전에 올린 영상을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그럼 저는 다음에도 예쁜 식물들로 돌아올게요. 안녕.